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신호과속 단속 장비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아, 교차로에 있고요. 어, 신호 과속 단속 장비입니다. 그 다음에 노인 보호구역인데 이거는 상관이 없고 신호 과속 단속 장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별내동이고요. 어, 여기 지금 세 개 차로, 네 개 차로가 지금 아, 아, 중앙선, 중앙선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사 차로까지, 오 차로까지 있는데 우회전 차선까지. 근데 지금 여기는 감지기가, 신호위반 감지기가 바닥에 보시면 지금 비가 와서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일 차 감지 센서가 있는 데고요. 이 감지기 센서가 지나가는 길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보이시나요? 보면은 여기에 예, 이 차, 이 차 감지기 센서가 있는데요. 아, 여기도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쪽 라인은 저 중간에 일, 이, 삼, 사 차로에 있는 감지기 센서들이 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유선이라는 거죠. 유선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 선들이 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감지기 셋톱박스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 홈이 파져가지고요. 보시면 여기는 지금 전차로에 지금 감지기가 매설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카메라는, 카메라는 두 개거든요. 요즘에는 뭐 카메라 하나로 전차선을 감지한다 그러는데 예전에는 감지기 루프 안을, 안에 막 쇳덩어리가 지나가면 그 지나가는 그, 그 지나갈 때 그 시간하고 다음 감지기 루프를 지나갈 때 속도를 계산해서 어, 그 과속을 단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호위반은 그 요 루프 일시정지선 있죠. 예, 여기 바로 앞에 또 그 감지기들이 있습니다. 바닥에 비가 와서 잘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감지선들이 어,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사 차로, 아, 여기도 있네요. 예. 이렇게 바닥에 홈이 파져 있습니다. 여기를 통과를 하면 황색, 황색일 때 여기를 통과하면 상관없는데, 지금처럼 황색일 때는 여기 통과하면 상관없는데, 빨간색일 때 여기를 통과를 하면 우선 그 차 번호를 감지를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감지기들이 저기 이렇게 횡단보도 위에 있습니다. 감지기들이요. 횡단보도 위에 있고요. 여기를 통과를 하면 이제 단속이 되는 거죠. 말이자면 여기가 지금 일시정지선이 있는데 여기를 어 황색일 때는 지나가면은 어 상관이 없는데요. 적색일 때, 적색일 때 여기를 지나가면 어 인식을 합니다. 차량을 인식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일시정지선 전에 에, 감지기가 있고요. 그거는 이제 속도 감지기겠죠. 그 다음에 일시정지선 앞에 요, 요 감지기들이 루프가 있는데 요 루프를 지나가면 그 인식을 하겠죠. 빨간불일 때 지나가면. 황색일 때는 인식, 인식 안 하고요. 근데 이제 지나갈 때 인식을 하는데 그때 이제 카메라가 찍히는 게 아니고 요 마지막에 횡단보도 위에 이렇게 루프들이 있습니다. 지금 어, 요 하얀, 하얀색 위로 이렇게 어, 까만색으로 이렇게 저기 이렇게 잘려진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감지기가 지금 아, 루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여기를 적색일 때 여기를 지나가면요, 그 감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번호가 찍히는 게 원칙인데, 어, 원칙인데 대형 차량 같은 경우는 대형차 있잖아요. 뭐 화물을 적재하든지 하는 그런 차들이 많이 있으면 그런 대형차들 같은 경우는 급정지를 하게 되면은 사고가 나니까, 어, 제가 그 저 조사해 본 바로는 한 이 초 정도 갭을 두고 최대, 최대 이 초 정도 갭을 두고 적색으로 바뀐 이후에 이 초 정도 갭을 두고 이 초 이후에 에, 요 마지막 루프, 횡단보도 위에 있는 루프를 지나가게 되면 어, 촬영이 된다네요. 그러니까 단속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어, 횡단보도가 황색일 때, 황색일 때는 어, 우리가 이제 운전을 많이 하면, 하니까 느-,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저희가 이제 신호 과속 단속 장비가 있는 데는 어, 내비게이션을 키든가 아니면 본인이 많이 다니는 길은 스스로 알잖아요. 약간 속, 속력을 줄이게 됩니다. 속력을 줄이죠.
속력을 줄인데 신호, 신호 위반을 하지 않으려면은 노란불일 때 여기 그 이 하얀색 실선을 지나갔으면 상관이 없는데 빨간색일 때 여기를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노란불에서 빨간불로 갑자기 빨리 바뀌어요, 신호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외곽 쪽으로 가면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황색일 때는 서행할 때, 서행할 때 이렇게 서행일 때 황색으로 바뀌면, 어, 바뀌면 신속히 통과를 해야죠. 또는 고속으로 진입할 때 황색으로 바뀌, 바뀌면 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저기서 오고 있어요. 오고 있는데 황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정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교차로에 거의 진입하기 직전에 황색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신속하게 과속을 안 하는 정도로 밟아서 통과를 하는 게 맞고요. 어, 이렇게 차가 밀려, 밀리는 경우가 있죠. 차가 밀려가지고 이렇게 교차로상에서 차가 밀려서 서행을 하고 있는데, 어, 횡단, 저기, 이 실선을 통과하기 전에 황색으로 바뀌면, 황색으로 바뀌면 안전하게 하고, 어, 안전하게 운전을 하시려면은 그냥 일시정지선에 정지하는 게 그게 정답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차가 갑자기 앞차가 출발을 해요. 그런 경우에 황색일 때는 신속하게, 에, 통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어, 그거는 약간 좀 위험하긴 위험하죠. 너무 서행일 때 또 급가속을 해야 되니까, 차량 급발진을 해야 되니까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요. 될 수 있으면은 황색일 때는 인식이 되면, 즉 저속으로 이동할 때는 이렇게 일시정지선에 정지하는 게 맞고요. 어, 고속으로 이동 중일 때 저 정도의 위치에 있다. 그런데 노란색으로 바뀌었다. 고속으로 이동 중일 때, 그럴 때는 그냥 이동하는 게 그게 맞습니다. 신속하게 이동하는 게 저희들 입장에서는요. 그러나, 그러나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황색일 때는 멈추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런 사-, 이, 요 정도 상태에서 황색으로 바뀌면 신속하게 이동하는 게 맞습니다. 급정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제가 정리를 해보자면, 어, 저속으로 가고 있을 때는 황색이 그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정지선에 진입하기 전에 황색으로 바뀌었을 때는 정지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고속으로 막 이동 중일 때 교차로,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일시정지선 바로 앞에서 녹, 어, 황색으로 바뀌었다. 그럴 때는 급정지를 하게 되면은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어, 황색일 때는 그냥 일시정지 앞, 일시정지선 바로 앞에서는 그, 그 고속으로 이동 중일 때는 이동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 꼭 정답은 아니고요. 정답은 어, 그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안전하게 운전하는 거고요. 황색 그 바뀌면 천천히 서행을 해서 그 다음에 정차하는 게 맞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에서는 신속하게 이동하고, 그 다음에 이 초 정도의 여유가 있으니까 이 초 정도인데 뭐, 아, 그거는 쟁다, 제가 장담을 못 드립니다. 그게 이 초인지 일 초인지는 모르겠고요. 저도 다 들은 얘기라 어쨌든, 어, 그런 정도의 갭이 있으니까 예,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그 적, 저기 그 단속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거는 이제 제 여기 보시면 사이트가 있거든요. 요 이파인 사이트에서 조회를 하면은 다 나옵니다. 그리고 그 교통, 어, 경찰관한테 직접 적발이 되면요, 어, 벌점도 받고요. 그 다음에 범칙금이라고 그러죠. 범칙금도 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고요. 교통경찰, 경찰관 있을 때는 그 교차로상에 있을 때는, 어, 차량이 일시정지선에서 진입하기 전에, 예, 노란불일 때 진입하기 전에 노란불이면은 멈춰야 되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그 노란불일 빨간불인 상태에서 거기를 통과하게 되면, 어, 벌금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단속 대상이죠. 아, 그리고 그 어린이 보호구역은 그 벌, 어, 과태료도 세지만, 예, 과태료도 세고요. 벌, 어, 벌점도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서행 하셔야겠습니다.